서류들, 검찰 기록들, 그게 전부 18만 페이지라는 거 아니에요. 그 트럭을 두 트럭으로 그걸 잔뜩 실어다가 내 사무실에다가 갖다가 딱 벽에다가 다 해놓고 그거를 고무골무로 끼고 그거를 다 해서 수사기록으로 본 12, 12, 518 이런 제목으로 책을 냈는데 1720페이지야. 그게 네 권으로 구성돼. 네 권으로. 그게 네 권으로 구성됐는데 그거를 네 권에다가 18만 쪽을 전부 소화를 해서 거기다 담는데 만 6년이 걸렸다 이거예요. 그럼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기 바쁜 판에 누가 그걸 갖다가 이거 이거 해가지고 또 감옥에 갈지도 모르는 일인데 여기에서 그걸 6년 동안 그 짓을 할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만원이 말고 누가 있을 법한 사람이 주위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다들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전부 돈 벌기 바쁜 사람들 아니에요. 그 바쁜 시간에 제가 그런 돈 벌 수 있는 시간을 전부 버리고 제가 그 이전까지 김대중이가 대통령 되기 이전까지는 대한민국 기업체에 다니는 5대 강사 중에 제가 한 사람이에요. 경영으로. 예, 제가 유명한 경영 강사예요. 그 다음에 시스템 공학을 했으니까 시스템 경영 강사예요. 제 강의 내용은 아주 독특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1년에 두뇌 활동으로 1억 이상 버는 사람들 10명 리스트 중에 한 사람이었다고. 예. 그런데 제가 그렇게 잘 나가는데 왜 그거 다 때려치고 이런 험한 가시밭길을 갔느냐 그거예요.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 왜 그랬는지 운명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운명이라고는. 이 세상에 주판 안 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주판을 놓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주판을 가까이 놓느냐 멀리 놓느냐. 가까이 놓으면은 사람이 추억해 보여. 멀리 보면은 안목에 있다고 그런 거예요. 어? 그러면 나는 그 가까운 주산도 먼 주산도 안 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 조선과 일본에 그 여기 있지만은 시부사와 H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 시부사와 H. 이 사람이 뭐냐? 일본의 2024년 오늘 이제 내일 모레 2000년 아니에요. 2020년 아니에요. 2000년. 그러면 2024년부터 일본 1만 원권 엔화에 누구 초상이 박히느냐 하면은 시부사와 H의 초상이 박혀요. 박혀. 그럼 지금까지는 1만 원권에 누구 초상이 밝혔느냐? 후쿠자와 유키치야. 여러분 후쿠자와 유키치 모르시죠? 이분한테 하루에 10번, 20번 절하셔야 돼요. 예? 이분이